이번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을 단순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매우 쉽게 전해주셨죠?
예, 정말 그렇습니다. 정말 복음이 사실 그런 것이거든요.
네.
목사님의 말씀은 너무 단순하면서도 너무 분명한 겁니다. 그래서 그 말씀을 들어보면 그냥 저절로 아멘이 나와요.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그 아멘, 아멘을 그렇게 외치셨는데, 사실 그 목사님이 그 이 말라위 CLF 하실 때 바로 전에 그 말라위 대통령과의 면담을 마치시고 바로 오신 장소였거든요.
네.
근데 그 말라위 대통령님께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.
네.
사실은 그 목사님과 대통령님과의 면담이 원래는 1시간이었는데 1시간 반까지 이어졌는데, 목사님이 복음을 쭉 전하셨는데 복음을 들으신 대통령님께서 이 복음은 말라위를 변화시킬 정신적 토대입니다.
네.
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정말 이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, 우리 선교에 대해서 마음을 활짝 여셨습니다. 그리고 사실 그 말라위 그 라자루스 차케라 대통령님은 목사님으로 계시다가 대통령님이 되셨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더 목사님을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, 또 목사님 전하신 말씀이 너무 놀라운 힘이고 모든 정신적 변화의 토대가 된다 말씀하셨다는 마음이 들고요.
네.
또 그 복음이 그 CLF 목회자들에게 증거되면서 거기 있는 대부분이 다 그냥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, 너무너무 정말 감사하고 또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.
네.